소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서 어떤 의미로 쓰냐면 영원한 언약, 변하지 않는 언약을 상징할 때 쓰는 표현이 바로 소금이라는 단어라는 것입니다. 소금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수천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맛이 변하지 않습니다. 부패하지 않습니다. 항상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소금처럼 하나님의 언약 또한 절대 변경되거나 취소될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금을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언약을 상징하는 것으로 구약에서 쓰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소금, 곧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은 창세기 9장에서 등장을 합니다. 노아 홍수 심판 이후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하늘에 걸어두시면서 말씀하시지요. 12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 영원히 세우는 언약, 곧 소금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무지개의 언약을 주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은 무지개의 언약을 기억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무지개의 언약이 뭘까요? 이 무지개라는 단어를 주목해야 합니다. 영어로 무지개가 레인보우 아닙니까? 이 레인보우는 두 가지 단어가 합성되어 있는 단어지요. 레인과 bow. 그러니까 비와 활이 합성된 단어가 바로 무지개입니다. 그러니까 비가 온 후 하늘에 떠오르는 활이라는 뜻이 무지개라는 것입니다. 즉 무지개는 홍수 심판 후의 활입니다. 성경에서 활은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무지개의 언약은 단순한 평화의 상징이 아니라 노아 홍수 심판 이후에 다시 있을 심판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활의 방향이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바로 하늘을 향해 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무지개도요, 오목한 무지개는 없어요. 다 여러분 하늘을 향해서 휘어 있는 무지개이지요. 이는 하나님을 향하여 당겨진 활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심판의 화살이 하나님 자신을 향해 쏘아질 것임을 언약하는 게 뭐냐면 무지개 언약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음 심판은 내가 대신 직접 당하는 심판이 될 것이다. 이게 뭐예요? 무지개 언약입니다. 죄인을 향해 쏘아야 할 심판의 화살을 하나님이 자기 자신에게 쏘시겠다는 선언, 이것이 무지개 언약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죄인을 대신해서 심판을 당하시겠다는 언약, 곧 대속의 구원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 바로 무지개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이 언약은 결코 변하지 않고 영원히 지켜지는 바로 소금 언약입니다.